다음 강의를 진행해 볼 건데, 자, 이 그림이 앞에 별의 탄생에서 봤던 그림과 똑같죠? 자, 지금 원반이라는 게 이제 중요해진 상태로 갈 건데, 어쨌든 태양도 별이니까 큰 틀은 똑같아요. 자, 차이는 뭐냐면 어딘가에 별이, 별이 초신성을 통해서 폭발을 했어. 그럼 폭발의 잔해가 어디론가 날아갈 거 아니에요. 근데 날아갈 때 그 전체적인 덩어리가 초고성까지 만들었던 덩어리의 일부도 클 거 아니야. 그 큰 덩어리가 날아갈 건데, 문제는 우리가 축구공을 차보면 알겠지만 축구공을 찼을 때 얘가 회전하지 않고 그냥 무회전으로 날아가기가 힘들어요. 완전히 정중앙을 때려서 그대로 직선으로 밀어내야 되기 때문에 대개 우리가 공을 발로 찼을 때 한쪽 면에 치우쳐서 차면 회전하면서 날아간단 말이야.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성운이라고 하는 형태가 잡히지 않는 기체 상태의 가스 덩어리가 폭발력에 의해서 어디론가 날아갈 건데, 그 과정에서 균일하게 힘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회전을 하면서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 형태가 없는 상태에서 회전을 하면 회전체는 당연히 뭐가 필요해요? 구심력이 작용하죠. 그러니까 구심력에 맞춰서 회전축 수직하게 위에 원반 형태로 얘네들이 퍼진다는 얘기예요. 물론 원반인데 가운데가 많이 좀 뚱뚱하고 바깥쪽이 더 얇긴 하겠지만 이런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회전축에 수직하게 퍼진다. 약간 팽이랑 똑같은 거지. 팽이처럼 얘가 회전하면 양쪽으로 이제 퍼지려고 하는 원심력과 그걸 잡아두는 중력의 구심력의 역할이 이런 형태를 만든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원시별 단계가 지금 원시 원반이라고 보면 되는데, 원시 원반. 자, 이렇게 되면 가운데 대부분의 질량체가 뭉쳐있기 때문에 가장 중력이 중심부가 대부분 질량이 뭉쳐있기 때문에 중력이 가장 크겠죠. 그리고 우주 자체가 수소헬륨이 가장 많으니까 비중도 수소헬륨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얘가 나중에 이제 결국 태양이 될 건데 지금 그걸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고, 자, 이 강한 중력 때문에 우리가 지구에서 보면 부력이랑 똑같은 개념이 생겨요. 우리가 어떤 뭐랄까 강물에 흙탕물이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흙탕물이 가라앉아서 밑에 모래가 쌓이고 흙이나 모래가 쌓이고 위에는 맑은 물이 될 거 아니야. 똑같이 이 가운데가 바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라앉듯이 중심부에는 밀도가 큰 애들이, 자, 가운데를 향해서 이 전체적으로 안쪽으로 밀도가 큰 애들이 가라앉고 상대적으로 바깥층에는 밀도가 작은 애들이 밀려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걸 기준으로 어떤 개념이 생기는 거야. 이걸 기준으로 지구형 행성과 목성형 행성이 생기는 거죠. 목성형 행성. 자, 그렇다 보니 차이점은 뭐야? 지구형 행성 같은 경우에는 구성물질이 암석이나 금속이 되는데 왜 양이 적은 거야? 대부분 태양이 가져갔으니까. 태양계에 있는 대부분의 질량, 구십구 퍼센트의 질량을 태양이 다 갖고 갔죠. 그래서 걔네들이 압축돼서 결국 임계온도 넘겨서 주계열성, 별, 태양이 된 거고, 나머지 주변에 있는 지구행성은 찌끄레기라고 하면 좀 그런데 태양에 비하면 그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나머지 찌꺼기를 암석과 금속 성분이 주가 되어서 뭉쳐서 행성이 된 거고요. 밑에 목성 행성은 밀려난, 밀도 차에 의해서 밀려난 가벼운 성분. 여기가 암석이 핵을 이루고 기체 성분이 있겠지. 기체 성분이 주가 되는데 아무래도 우주에 그 많던 기체들, 수소나 헬륨은 가벼운 만큼 분자 운동이 빠르니까 바깥쪽으로 잘 밀렸을 거예요. 그래서 그 많은 애들이 거대한 목성 같은 경우에 지구 중력의 열한 배나 되죠. 그러니까 밀도가 우리가 지구 행성이 크다 뿐이지 양 자체는 목성형 행성이 훨씬 더 많은 거지. 그래서 바깥쪽에 목성형 행성들은 위성도 많고 그런 특징들이 생기는 거죠. 근데 이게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이 다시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지구형 행성이나 목성형 행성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이게 내가 얘기하는 게 여러분들 어차피 책에 있는 그 표, 되게 표로 제시가 될 건데 그 표에서 지구형과 목성형을 구분하는 그 자체를 외워야 되기 때문에 내가 얘기해 주는 건 그걸 읽어주는 것밖에 안 돼. 그러니까 이 정도 왜 이렇게 가리게 되는지 어떤 흐름 정도만 짚어주고 여기서 마무리를 해봅시다. 자, 그렇게 되면 여기 안에서 이제 시간이 지나 가운데 부분은 태양이 됐고 주변에 있는 이 가스 성분들 있죠? 얘네들 행성이 되는 이 가스 성분들이 주변에 무수히 많은 미행성체를 형성을 할 거야. 근데 이 미행성체가 주변에 있는 이 찌꺼기들이 가까운 애들끼리 뭉쳐있는 거기 때문에 셀 수 없이 많은 애들이 주변에 산포하게 되겠죠. 근데 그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질량이 큰 덩어리가 있었을 거고 그 덩어리를 기준으로 뭉쳐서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수금지와 목토, 천해까지의 태양계의 행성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구형 행성 근처에는 태양이랑 가까우니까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할 수 있는 딱 그 정도 거리에 지구가 위치해 있어서 생명체가 탄생할 수 있었던 기원이 됐던 거죠. 자, 그래서 여기 태양계까지 얘기를 하면 우리는 그 뒤에 이제 지구의 탄생을 하게 될 텐데 여기서 우리가 어떤 단어를 하나 알아야 되냐면 이런 이론적 흐름을 우리가 성운설이라고 해요.
이해되나요? 하나의 가스가 전체적으로 가운데는 태양이 되고 주변부는 미행성체가 뭉쳐서 행성들이 됐다. 이런 이론적 흐름을 성운설이라는 명칭을 갖고 있는데 얘의 증거가 뭐가 있냐? 뭐 증거라기보단 이론적 뒷받침되는 뭘까? 이론, 뒷받침에 대한 이론인 거지. 첫 번째, 자, 지금 이렇게 원반이 섬 점차 형태를 갖춰왔기 때문에 태양의 자전 방향과 어, 이건 눈으로 하자. 행성의 공전 방향이 같습니다. 다 같이 돌다가 나눠진 거기 때문에 회전 방향은 똑같은 거지. 자, 두 번째, 얘네들이 회전축이 있잖아. 태양 자전축이 있는데 자전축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 되지. 행성의 공전축이 수직한 걸 볼 수가 있어요. 맞죠? 여기 회전축에 작용하는, 이, 작용한다고 하면 안 되지. 회전축 기준으로 원심력에 의해서 퍼진 원반이 생긴 거니까 원반 위치에서 뭉쳐진 행성들은 당연히 자전축과 수직 상태로 펼쳐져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두 가지에 의해서 성운설이 이제 어떤 신뢰도를 갖는, 우리가 배우게 되는 이론이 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 과거에는 뭐 외계 유입설, 태양이 있었는데 지나가던 뭐 예를 들면 목성 같은 게 태양 중력에 묶여서 지금까지 이런 돌고 있다, 이런 이론도 있었는데 그런 게 다 없어지고 지금은 성운설이 가장 타당하다, 이렇게 배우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이제 이어서 우리 다 왔어요. 이제 우주에서 시작해서 뭐 은하, 별, 그 다음에 태양계, 그 다음에 지구, 이렇게 점차 우리 입장에 가까워지는 단계적으로 배우게 된 건데 이제 마지막 지구의 탄생만 하면 끝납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세요. 자, 칠판을 정리하고 이어서 갑시다. 얘기했듯이 마지막 지구의 탄생. 자, 보시면 시작은 미행성체, 아까 미행성체, 아까 태양계 주변에 고리에 수많은 미행성체들이 있었고, 원시, 그러니까 지금 아직 원시 지구라는 표현 쓰면 안 되는데 지구의 어떤 코어랄까? 핵심이 되었던 덩어리가 있었겠죠. 이 덩어리의 주변에 크고 작은 덩어리들이 중력에 의해서 끌려와서 들러붙기 시작했을 거야. 그래서 얘가 점차 덩치를 키워갔을 건데 그게 처음에 지금 저기에 마그마의 형성 이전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이렇게 와서 부딪히게 되면 이게 좀 에너지 좀 어렵게 표현될 수도 있는데 얘들이 가진 에너지가 그러면 없어지는 거잖아.
운동 에너지를 갖고 날아왔는데 붙고 나면 끝이잖아. 안 움직이잖아. 그럼 그 에너지가 소멸하냐? 그게 아니라 그 가져왔던 운동 에너지가 붙어서 열 에너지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충돌에 의해서 뭐 게임으로 치면 메테오 같은 게 되겠네. 운석 충돌로 인해서 굉장히 뜨거운 상태가 되다 보니까 주요 성분인 금속이나 암석의 녹는 점 이상의 온도에서 전체가 용융되어 마그마 상태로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충돌로 인한 달궈진 지구가 마그마의 바다를 형성했다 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미행성체가 처음에 갖고 있던 그 원시 원반, 태양계의 그 성운에서 만들어진 거다 보니까 개수가 무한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서 충돌이 감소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럼 충돌이 감소하면 삼 번, 이제 점차 지구가 식어가는 거야. 지구가 온도가 하강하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럼 당연히 우주와 맞닿아 있는 바깥쪽이 먼저 식겠죠. 그래서 가장 먼저 원시 지각이 형성이 됐고요. 물은 백 도씨에서 끓잖아요. 반대로 백 도씨 밑으로 내려와야 기체 상태에서 액체 상태로 바뀔 건데, 해서 수증기가 지구의 중력에 묶여있던 수증기가 지구가 점차 식어감에 따라서 언젠가 구름이 되고 비가 돼서 내리면 형성된 원시 지각의 상대적으로 지대가 낮은 그 웅덩이라고 할까요? 그런 파여진 지형에 원시 바다를 형성을 한 거예요. 그래서 시간적 흐름으로 보자면 지각이 먼저 생기고 그 다음에 바다가 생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 사건이 뭐야? 마지막 사건이 원시 바다에서 최초의, 이렇게 할까요? 원시 바다에 최초의 생명체가 생겼다 라는 게 마지막 사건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자주 나온 질문은 뭐예요? 왜 굳이 육지가 아니라 바다가 먼저냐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자외선이라는 존재가 있죠. 근데 자외선은 쉽게 보는 예시가 우리 식당 같은 데 가면 물컵 같은 게 어떤 스테인리스 통 안에 들어있고 위에 램프가 쬐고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이것도 뭐 여기다 띄워봅시다. 뭐 이런 장치인데, 자, 이 자외선이 식기 살균기에 많이 쓰이는 빛이란 말이야. 근데 이 자외선은 별이 뿜어내요. 뭐 자외선뿐만 아니라 다른 해로운 우주선도 많이 뿜어내는데 그 자외선이 아직 지구에는 보호받을 수 있는 기능이 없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생명체가 만들어지고 싶어도 최초의 생명체가 이 균의 형태를 띨 거 아니야. 단세포일 거 아니에요. 걔네들이 화학적으로 만들어지고 싶어도 자외선에 의해서 분해돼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자외선을 차단해야 생명체가 만들어질 환경이 조성이 되는데 바다의 주요 성분이 뭐겠어? 물은 여기는 자외선을 차단시킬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외선을 대신 흡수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바다에, 여기가 바다죠. 자, 바다의 위에서 자외선이 들어왔다고 치면 이 자외선이 표면에서 다 흡수돼 버리고 아래쪽에는 자외선이 도달할 수 없는 영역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아래쪽 영역, 일정 깊이 밑에 영역에서 최초의 생명체가 생겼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후에 이 생명체들이 이제 뭐랄까 광합성을 통해서 산소를 계속 공기 중에 누적시키면 그 산소가 뭉쳐서 오존이 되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오존층을 형성한 뒤에 대기의 보호를 받는 오존층이 자외선을 차단시켜주는 그 안쪽에 육지까지 생명체의 활동 영역이 확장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일단 기원은 바다에서 먼저 최초의 생명체가 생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대개 문제집이나 뭐 교과서에서 여기까지 하고 이론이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조금만 더 이제 진행을 할게요. 이건 문제에서도 오히려 더 이제 자주 나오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 일단 칠판 한번 정리하고 마지막 사진 자료와 함께 강의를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빔을 보세요. 통합과학에서 이 지구과학 파트를 이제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이 그래프를 안 볼 리가 없어. 무조건 보게 되는데 우리가 원시대기, 지구가 안정화되기 전에 기체들, 지구의 중력에 묶여있던 기체들을 보면 뭐 메테인 가스도 있었고 암모니아도 있었고 엔에이치 쓰리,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도 있었고 수증기도 있었고 뭐 이런 게 있었다고 봐요. 그래서 이런 등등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압도적으로 많았던 게 뭐야? 지금 그래프 보면 알겠지만, 자, 그래프의 눈금을 수치를 정확히 보셔야 돼요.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대기 중에 칠십팔 퍼센트라고 볼 수 있는 현재, 어, 현재 칠십팔 퍼센트. 이렇게 많은 질소가 과거의 이산화탄소에 비하면 십분의 일이었던 거야. 반대로 얘기하면 현재 질소의 열 배가 과거 이산화탄소 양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 이산화탄소가 지구가 형성된 역사의 시작부터 계속 감소하기 시작하죠. 자, 왜냐? 이게 중요해요. 자, 첫 번째, 이산화탄소의 감소 원인. 자, 우리가 탄산음료라는 개념이 있잖아. 음료수에 이제 탄산을 넣고 뭐 음료수뿐만 아니라 음료에다 넣을 수가 있는데 이산화탄소라는 기체는 물에 대한 용해성이 좋은 기체예요. 물에 잘 녹는다는 얘기지. 그래서 원시 바다가 형성되자마자 대부분의 기체 상태의 이산화탄소가 바닷물에 녹아서 탄산 이온을 형성을 해요. 그래서 원인은 원시 바다의 형성이다.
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원시 바다에는 이산화탄소가 풍부한 상태인데 여기 산소가 생기는 시점이 있죠. 그래서 이 근처에 우리가 최초의 생명체가 생겼다. 등장. 이걸 두 번째 사건으로 얘기를 할게요. 자, 왜냐? 최초의 생명체 말 그대로 그러면 우리가 흔히 먹이사슬이라고 부르는 그런 체계가 안 잡혀 있을 거 아니야. 내가 최초인데 먹이라는 개념이 뭐가 있겠어. 또 이 당시에 생명체는 그냥 세포 덩어리 한 개 자체를 생명체로 봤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입을 가진 또는 뭐 다른 기능을 가진 기관들이 전혀 없이 피부에 있는 떨어진 이런 세포 하나가 그냥 살아있는 생명체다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니까 그 어떤 뭐 우리가 몸에 배우는 소화기나 이런 시스템들이 없었다는 얘기지. 그래서 생명체의 기준 자체는 생명활동, 몸에서 이제 신진대사라고 하는 이제 화학적 반응들이나 생명활동, 에너지원, 에너지 생산, 소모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 기준에 의하면 얘들은 스스로 에너지를 생산해서 살아있음을 유지를 해야 돼. 근데 계속 처음부터 얘기했지만 섭취나 이런 먹이를 잡아먹는다 이런 개념이 없던 정말 단순한 형태, 구조의 생명체였기 때문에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어서 스스로 소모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다양한 생명체들을 봤을 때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어서 소모한 건 식물들, 뭐 식물뿐만 아니라 대부분 식물이긴 하죠. 광합성을 하는 생명체들은 굳이 섭취라는 과정 없이, 그러니까 시스템 없이 본인이 빛 에너지를 유기양분으로 만들어서 그걸 분해해서 생명활동을 이어가죠. 최초 생명체도 광합성이 가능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럼 광합성의 결과 산소가 생성이 되잖아요. 그 산소가 물속에도 물론 녹아 있었겠지만 기체 상태다 보니까 물에 녹을 수 있는 양은 한계가 있고 대부분이 기체에서 포화 상태를 넘어서 대기에 공급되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그래프는 대기 중에 있는 기체 성분에 대한 그래프인데 여기서부터 이 최초 생명체가 광합성으로 산소를 공급했기 때문에 산소 그래프가 증가했다. 그러니까 이때 최초의 생명체가 생겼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대략적으로 전체적인 지구의 역사에서 한 이십오억 년쯤 근처 가서 최초의 생명체가 생겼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십일 퍼센트라고 하는 산소의 양이 생겼다. 근데 그 과정에서 지금 과거에 그럼 지금 비율을 봐봐요. 여기 지금 수치가 너무 칸이 비율이 수치에 비해서 안 맞는데 이 이십일 퍼센트도 뭐가 일어난 거냐면 엄청나게 많은 산소가 오투죠. 결합해서 오존이 만들어진 거야. 이 화학적으로 합성되는 에너지원은 자외선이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들어지면서 대기에 있던 산소 자체, 오투 자체는 줄었겠지. 근데 그게 뒤에 이제 하겠지만 고생대라고 하는 지질시대의 중기에 생겼단 말이야. 근데 산소의 농도는, 대기 중 산소의 농도는 곤충들의 몸 크기에 영향을 많이 미쳐요. 그래서 오존층으로 산소가 소모되기 전에는 풍부했기 때문에 그 당시 곤충들의 몸집이, 곤충 크기가 굉장히 컸다. 근데 그 이후부터 곤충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 정도 크기로 줄어들었다. 이제 얘기하는 부분도 있죠. 그래서 이것도 해석하는 것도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우리가 전반적인 내용은 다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구과학이 첫 시험이고 전체적인 스토리가 빅뱅부터 지금 지구 탄생까지 하나예요. 그 중간중간에 이제 덧붙여지는 격가지들이 있는 건데 큰 줄기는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공부할 때 단원별로 잘라서 그냥 외우려고 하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에 본인이 이 스토리를 이어나가는 방향으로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는 화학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 고생하셨어요.